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일상채움 행사 쇼카드 28% 놀라운 할인. 심플한 디자인의 40매 구성으로 지금 바로 9,900원에 만나보세요. 행사 POP 쇼카드로 매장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4위입니다. 음식점, 식당의 산뜻함을 더해줄 예쁜 POP. A4 사이즈로 제작되어 눈에 띄는 홍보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물은 셀프 문구를 더욱 긍정적이고 보기 좋게 표현하여 고객 만족도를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매장 안내를 위한 쇼카드. 카드를 꽂아주세요. POP 쇼카드 한 장을 3,500원에 만나보세요. 심플하고 눈에 띄는 디자인으로 고객에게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2위입니다. 세련된 아트사인 쇼카드 푯말손으로 가게의 멋을 더해보세요. 100x 120mm 사이즈, 100매에 2% 할인까지. 합리적인 가격에 훌륭한 홍보 효과를 누리세요. 지금 바로 쇼핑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유리선반 쇼카드로 멋진 공간을 연출하세요. 10개 묶음으로 실속 있게 준비되었으며 5% 할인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3,600원에 만나보세요.